쏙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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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에 쏙쏙 들리는 누리의 쏙쏙 동화. 친구들 안녕, 누리예요. 오늘의 쏙쏙 동화는 양치기 소년이에요. 그럼 우리 함께 동화 속으로 쏙쏙. 옛날 어느 마을에 양치기 소년이 살았어요.
나는야 양치기 소년.
음, 심심해. 뭐 재미있는 일이 없을까? 들판에 누워있던 양치기 소년은 양떼를 보며 생각했어요. 어? 이러면 되겠다. 양치기 소년은 좋은 생각을 떠올렸어요. 하나, 둘, 셋! 늑대다! 늑대가 컸다! 어, 제 양이 다 먹고 있어요. 사람 살려! 양치기 소년의 소리를 들은 마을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뭐? 늑대?
뭐? 늑대가 나타났다고?
늑대래 늑대! 늑대가 나타났대!
허겁지겁 달려온 마을 사람들은 주변을 둘러봤어요. 그런데 아무 곳에도 늑대는 보이지 않았어요. 응? 늑대는 어딨니? 양치기 소년은 머리를 긁적였어요. 아, 제, 죄송해요. 사실 너무 심심해서 거짓말을 했어요. 뭐? 마을 사람들은 당황했어요. 화를 내는 사람도 있었죠. 너 거짓말을 했어? 다음엔 용서 안 할 거야. 네 이놈, 거짓말은 나쁜 거야. 네, 죄송해요. 다음에는 거짓말하지 않을게요. 마을 사람들은 양치기 소년을 용서하고 돌아갔어요. 이거 재밌잖아? 양치기 소년은 거짓말을 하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 날 양떼를 몰고 나온 양치기 소년은 어제의 기억이 떠올랐어요. 어? 오늘도 장난을 쳐볼까? 아, 재밌겠다. 하나, 둘, 셋! 늑대다!
늑대예요. 오늘도 늑대가 나타났어요. 마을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헐레벌떡 달려왔지요.
뭐? 늑대? 늑대가 나타났다고?
늑대라니? 아이고 무서워.
그런데 오늘도 늑대는 없었어요. 늑대가 어딨니? 아, 죄송해요. 사실 너무 재미없, 재밌어서. 마을 사람들은 정말 화가 났지만 화를 내지 않았어요. 한 번 더 용서를 해주었지요. 양치기 소년은 다시는 거짓말을 하지 않겠다고 결심했어요. 며칠이 지났어요. 마을에 진짜 늑대가 나타났어요. 늑, 늑대다. 늑, 늑, 늑대예요. 어, 늑대가 나타났어요. 이번엔 진짜예요. 이번엔 진짜 늑대가 나타났어요. 양치기 소년은 목청 터져라 소리를 질렀어요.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말했죠. 어, 또 거짓말을 하는 게야. 그러게요. 그냥 하던 거나 하죠. 이번엔 진짜예요. 우리 양들을 살려주세요. 진짜 늑대가 나타났지만 아무도 믿지 않았어요. 정말 도움이 필요했지만 마을 사람들은 도와주지 않았어요. 양치기 소년의 양떼들은 모두 잡아먹히고 말았답니다. 누리의 오늘의 교훈 쏙쏙! 이그 거짓말하더니 그럴 줄 알았어. 친구들, 거짓말하면 안 되겠죠? 큰일 나요. 우리 친구들은 거짓말하지 않기 약속! 누리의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은 친구들은 구독 쏙쏙, 좋아요 쏙쏙, 알림 설정 쏙!